전세 사기를 안 당하려면 딱 이 한 단어만 아시면 됩니다. 대항력. 십칠억 이천짜리를 사억 삼천에 낙찰받았어요. 이게 지금의 기회라는 거예요. 없던 사람이 갑자기 거기 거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은 일주일 전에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이에요. 들어가면 이사 비용 받을 수 있다. 저희는 법원 경매를 십일 년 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경영학, 법행정학을 전공한 일, 이 학번 한정훈이라고 합니다. 경매 모법이 민사집행법이거든요. 그 민사집행법이라는 수업을 들으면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법이 공부만 하는 그런 법이 아니라 수단이 될 수 있으니까 낙찰 받아오면은 점수 잘 주겠다. 낙찰 한번 받아와 봐라 라고 우스갯소리로 지나가듯이 말씀하셨는데 정말 낙찰을 받아서 갔어요. 대학생 때. 그때부터 경매에 대한 삶이 시작이 됐는데요. 제가 이 학년 이 학기까지 천칠백 정도를 모아놨었는데 그걸로 첫 경매를 시작해서 불과 몇 개월 뒤에 사천구백만 원으로 불어나서 돈은 이렇게 버는 거구나 라고 느끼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법원 경매를 십일 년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 경매는 그냥 부동산을 매입하는 수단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닙니다. 국민들 누구나가 할 수 있는 제도인데 특정 사람들만 그들만의 리그로서 다 똘똘 뭉쳐서 그런 폐쇄적인 집단이 돼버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되니까요. 그냥 본인들 밥그릇만 챙겨 먹기 바쁜 거죠. 교육이라는 거가 부재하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매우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입 장벽도 높고요. 일반 대학생들이나 아니면 사회초년생들이 꼭 나는 법원 경매, 부동산 경매를 할 거야 라는 생각이 아니더라도 전세사기 당하지 않으려는 목적으로 이걸 좀 배워야겠다 라는 걸로 가볍게 입문을 하셔도 좋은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세 사기를 안 당하려면 딱 이 한 단어만 아시면 됩니다. 대항력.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면 전세 사기를 당할래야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대항력이라는 걸 들어도 처음 듣는 사람 많을 거예요. 이게 뭐지? 대항력의 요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대전점이라고 외우시면 되는데요. 전입신고와 점유입니다. 전입신고랑 점유를 하게 되면 대항력을 갖출 수 있는 요건이 형성이 되고 발동이 되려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른 대전점을 갖춰야 됩니다. 그 말소 기준 권리라 하면 일반적으로 근저당, 예를 들어 어떤 부동산이 있는데 이 부동산을 매입을 하려고 할 때 백 퍼센트 본인 equity로 매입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팔십 퍼센트 대출을 일으키거나 칠십 퍼센트 대출을 일으켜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같이 쳐버리죠. 그 소유권 이전 등기되는 날 자체, 은행에서 돈 빌리는 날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날입니다. 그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게 동시에 갖춰야만 대항력이 발동이 됩니다. 이게 그 대항력의 말소 기준 권리와의 관계예요. 공인중개사 사무소 가면 그 보증금과 금액은 이미 마음속으로 정하고 갔기 때문에 보여줄 수 있는 상태의 집은 거기서 거기예요. 그런데 거기서 거기 중에서 대항력이 없는 집과 대항력이 있는 집을 구분할 수 있는 건 영과 일의 차이입니다. 구분할 수 있는 집으로 가셔야죠. 어차피 동일한 조건이라면.
어느 정도 자본이 있어야 되는 게 지금으로서는 맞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에 비추어 보자면 국가에서 봉급 받을 때 매월 백팔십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지금의 사회초년생들이 나오면 백팔십보다는 당연히 많이 받을 겁니다. 이 백팔십만 원 받아가지고 일 년을 모으면 삼천만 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저는 법원 경매를 했어요. 이게 중요한 점인데요. 법원 경매는 자본주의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해요. 돈이 없다고 못하는 거는 핑계고요. 그 돈을 어디서 차입을 하고 또는 어디서 벌고 그런 시드머니를 어떻게 모을까는 개인의 역량입니다. 월급이라 봉급을 받게 되면 은행권에서 신용카드를 발급을 해줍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용카드는 그냥 한 달 뒤에 내면 되지 뭐 라는 그냥 물건 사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 신용카드는 대출 시스템입니다. 가장 보편화된 대출 시스템이 신용카드예요. 이 카드 하나의 한도가 만약 오천이다. 그런 카드가 만약 열 장이 있다. 그러면 저는 오억이라는 돈을 하루 만에 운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신용카드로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시죠, 그런 것들을. 신용카드 한도가 만약 일억이다. 그러면 부동산 계약금 긁으면 돼요. 물론 제반 사항들은 다 다르겠죠. 뭐 저희는 카드 안 받아요 이런 데도 있겠고, 그런 것들은 정말 개인의 역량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거를 잘 못 깨고 그냥 근로소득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생각하지 못하는 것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보자께서 경매를 시작할 때 가장 좋은 건 오피스텔을 노리세요. 왜 오피스텔이 들어가기가 훨씬 수월하냐면 대출이 팔십 퍼센트는 무조건 나옵니다. 저는 구십삼 퍼센트까지 받아봤습니다. 그러면 입찰보증금만 넣어놓으면 나머지는 금융권에서 알아서 해주십니다. 오피스텔에 만약에 자연인이 전입신고했다. 그러면 얘는 주택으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오피스텔에 만약에 법인 사업자든 개인 사업자든 그런 사업자가 사업자 신고를 했다. 그러면 얘는 상가로 분류가 됩니다. 또 법원 경매에서 오피스텔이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유찰되는 구간이 많아요. 오피스텔이. 초역세권에 있는 오피스텔을 잘 선점하셔서 입찰하시면 되는 부분인데, 만약에 팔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다면 팔팔 육십사, 육천사백만 원을 은행에서 지원을 해주고 나머지 금액 천육백만 원만 들고 있으면 그냥 오피스텔을 소유권 이전 등기 칠 수 있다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게 실제 사례의 오피스텔인데요. 여기 바로 옆에 있어요. 강남에. 되게 재밌는 게 거기에 월세 보증금이 이천이고 월세가 오십이에요. 육천사백만 원의 이자는 약 이십만 원, 뭐 십몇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근데 월세가 오십만 원이잖아요. 월 이자가 훨씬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아직 안 팔았다는 거예요. 팔면 칠천만 원이 더 생기겠죠. 이게 법원 경매의 매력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른다는 게 참 아쉬울 뿐입니다. 제 유튜브에 보면 지금 구백오십만 뷰 찍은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낙찰을 받았어요, 오피스텔을. 복덕방에다가 이제 월세를 홍보를 했죠. 그랬는데 없던 사람이 갑자기 거기 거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은 일주일 전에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큰 학교에서 이런 걸 가르쳤대요. 경매 나온 물건은 아무리 소유권 이전 등기 다 끝나고 홍보하고 깨끗해졌다 하더라도 들어가면 이사 비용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그 일주일 전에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이 임차인인 척 월세 구하는 척 무단으로 들어간 거죠. 거기에 본인 짐들을 일단 막 펼쳐놓은 거예요. 티비도 갖다 놓고 이불도 갖다 놓고 베개도 있고 냉장고도 갖다 놓고 뭐 이렇게 뭐 하셨나 봐요. 살림을 하는 것처럼. 그러면 경찰 선생님들이 오셨을 때 판단을 못 합니다. 어? 이 사람은 여기서 계약을 했다 그러고 소유자는 계약한 적이 없다 그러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거기서 소제기를 하죠. 그리고 송사 진행을 합니다. 그럼 배보다 배꼽이 더 커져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오백만 원을 주고 내보내는 게 그 사람의 전략이었을 테지만 저희는 법원 경매를 십일 년 했는데요. 제대로 걸렸다 싶어서 그냥 무조건 영상 촬영 먼저 한 거죠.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 내보냈냐면 법원 경매 한에서는 인도 명령을 할 수 있어요. 법원에 있는 집행관께서 오셔가지고 강제 개문을 합니다. 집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집행 계고장을 붙이고 떠나요. 이거 자체가 그 안에 있는 거주자에게 심리적인 압박감을 주는 거거든요. 문을 뜯고 들어와서 이걸 붙였다는 게 합법이다. 본인은 형사처벌을 받든 민사적인 행정 처리를 하든 간에 어쨌든 나가야 되는 사람인 거다. 나는 그냥 법대로 할 거야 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래서 그분이 아, 이 사람이 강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야반도주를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잘 해결됐던 사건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있었어요. 이천팔 년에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있었고요. 그리고 코로나도 이천십팔 년 정도에 있었고 십 년 주기로 우리나라를 돌이켜보면 위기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누구나가 다 위기라고 말할 때가 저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부의 이전이 가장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 서류는 저희 법인이 구월 이십삼일에 낙찰받은 물건입니다. 십칠억 이천짜리를 사억 삼천에 낙찰받았어요. 이게 지금의 기회라는 거예요. 아이엠에프 때도 마찬가지예요. 천억짜리를 백억에 떼왔다거나 이백억짜리를 삼십억에 떼왔다거나 그분들이 지금의 강남에 있는 굴지의 건물주들입니다. 위기였었죠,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때. 근데 그런 기회들을 잘 포섭을 해서 기회로 잘 승화를 시킨 거죠. 힘들면 힘들수록 그 사이에서 옥석을 가려낸다면, 다른 사람들이 풀지 못하는 그런 권리 분석들을 잘 풀 수만 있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게임이 된다라는 거죠. 자본주의에 포커싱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후배님들, 소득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저는 이거를 고등학생 때부터 외워놨어요. 근사불자라고 외웠거든요. 근로소득, 사업소득, 불로소득, 자본소득, 이렇게 네 가지가 소득의 종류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대학생들은 근로소득에만 착안이 되어 있어요. 근로소득은요, 백이십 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딱 이 구간, 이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 중반까지 한 이십, 삼십 년 되는 이 구간에 돈을 바짝 버십니다. 이때 바짝 벌어둔 돈으로 나머지 육십 년을 살 수 있나?
못 살아요. 저는 대학교 사 학년 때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 학교에 보면 일진창업지원센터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저는 수혜를 많이 받았어요. 대학생이 사업자 등록증을 어떻게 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대학생이 세금 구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를 많이 물어봤어요. 그런 배웠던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근로소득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학교에 이런 좋은 시스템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활용을 못 하시는 거죠. 이십 대 중반에 기술이 없어요. 기업체에 들어가서 월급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월급이 육 개월치만 쌓이면 자본주의에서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경제활동 인구에 속합니다. 십 년 뒤에 나의 시간을 사는 겁니다. 만약에 대기업이면 은행에서 너무 좋아합니다. 당신 대기업이에요? 어, 너무 좋네요. 엘지 다녀요? 어, 대출 이만큼 해줄게요. 사업자도 갖고 있어요? 더 해줄게요. 이렇게 해줍니다. 젊었을 때 모든 제도를 섭렵한 다음에 활용을 충분히 해서 미래에 대한 거를 미리 준비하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머리 빨리빨리 돌아갑니다. 대학생들 그리고 사회초년생들 가장 빠르게 돌아갈 나이입니다. 그때 다른 것들 막 공부해서 이것들을 활용을 마음껏 하시라는 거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고려대란 일상입니다. 지금 아주 예쁜 아내와 아주 예쁜 딸이 한 명 있습니다. 아주 행복한 평범한 일상이죠. 이 모든 것들이 고려대학교에서 일상을 간직했기 때문에 나왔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선배님들, 그리고 만나게 됐던 후배님들, 그리고 만날 모든 분들까지 고려대에서 시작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려대는 저에게 아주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고 저에게 지금 그냥 살갗으로 다가오는 추상적인 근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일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